안녕하세요. 라임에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3월 이제 신입들 이제 학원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시간표하고 또 학원에 이제 어떤 과목들 어떤 수업을 이렇게 진행하는지, 또한 또 그 수업 내용이 어떤 구성으로 시작되는지, 또 월별 또 라임에듀 성적표 그건 어떻게 이제 나오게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선 저희 학원은 시간표가 지금 이제 월요일서부터 이제 금요일까지 지금 화면에 보고 있는 것처럼 보겠습니다. 이제 수업은 1시 반부터 이제 시작이 되고요. 이제 영어는 매일 주 5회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영어는 이제 1학년부터 3학년까지 해서 이제 파닉스를 주로 이제 하게 되죠. 그래서 파닉스는 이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이제 파닉스를 처음 하는 영어를 읽기 위해서 이제 영어도 한글처럼 가나다라가 있는 것처럼 이제 A, B, C, D 해서 이제 발음을 하나씩 다 학습하게 되는데요. 그 부분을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해서 이제 1시 반부터 이제 2시 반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표 보시면은 이제 1시 반부터 이제 진행해서 2시 반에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그리고 이제 수업이 이제 2시부터는 이제 왼쪽에 다른 또 수업이 또 있죠. 진행되는 게 이제 초등 수학이 시작이 됩니다. 2시 반에 끝나서 이제 바로 이제 수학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수학은 이제 월수금입니다. 그래서 수학은 이제 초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 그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고, 또 이제 4학년서부터 6학년. 근데 2시 반부터 또 이제 3시 이후로 주로 이제 4학년부터는 오게 돼서 이제 수학은 3시 반부터 또 3시부터 2시부터 또 4시부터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서 5시까지 이제 끝나게 됩니다. 수학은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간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은 월수금, 그리고 영어는 주 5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렇게 해서 쭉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화요일, 목요일은 이제 초등 국어가 되는데요. 국어는 이제 화요일은 이제 학교 진도 그 교과서 위주로 되어 있는 문제집 국어를 풀고, 그리고 이제 목요일은 이제 사회나 과학 그렇게 해서 학교 거를 먼저 국사과를 끝낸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뿌리 깊은 독해, 이제 논술, 이제 비문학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할 수도 있고, 병행해서 그리고 자이스토리로 병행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구성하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5시에서 5시 반 그 사이에 이제 초등은 모든 과정들이 끝나게 되고 약간의 휴식과 좀 이제 브레이크 타임이 있고 5시부터 5시 반부터 해서 중학교 중등반이 시작이 됩니다. 중학교는 중학교 수학이 이제 월요일하고 수요일이 있습니다. 5시에 오면 7시에 끝나고 5시 반에 오면은 7시 반쯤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중등 수학은 중학교 1학년 수학이 지금 예비중들은 이제 거의 1학기가 마무리돼 가고 있죠. 또 빠른 학생들은 또 2학기 들어간 친구들도 있고 그렇게 해서 하나씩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수요일 그리고 수학은 수요일 중에 이제 실전 모의 테스트, 그러니까 개념을 했으면 실전적인 모의 테스트적인 그 시험이 있습니다. 그거를 1시간 내외로 해서 풀게 됩니다. 물론 초등학교도 매주 금요일마다 수학 시험이 있죠. 모의 단원 평가라고 해서 각 총 6단원에 이르는 그 해당되는 단원 평가를 이제 한 번씩 보게 됩니다. 총 한 달에 그러면은 매주 금요일이니까 이제 4번의 시험이 있고 중학교도 마찬가지로 이제 4번의 시험이 있겠습니다. 화요일, 목요일은 이제 좀 중학교하고 중학교는 이제 국어가 먼저 시작이 되는데 중등국어는 중등 사회하고 역사 이렇게 해서 사회, 역사, 이제 국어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됩니다. 학교별로 있는 국어 진도 평가 문제집을 풀고 그리고 이제 목요일은 그 사회하고 이제 또 중1은 역사가 없습니다만 중2, 중3은 역사가 있죠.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고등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진행이 돼서 국어는 6시에서 좀 6시 반 그 사이에 이제 끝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끝나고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등 수학은 7시부터 이제 9시까지, 8시 반부터, 6시, 예, 7, 6시 반부터 8시 반까지 그렇게 해서 택일을 해서 이제 수업이 진행되고 2시간 남짓해서 이렇게 월수가 이제 수학, 화목이 이제 영어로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됩니다. 중고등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즌 되면은 금요일 같은 경우는 수업이 없다고는 하지만 이제 좀 추가적인 부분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직보를 통해서. 그래서 금, 토, 일 중에 할 수도 있고, 이제 그거는 이제 그때 그때 시험 볼 때 이제 4월 중순에 또 중간고사가 있죠. 그리고 고등학교는 3월 27일에 이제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시험 대비했을 때는 금요일도 수업할 수가 있다. 선택적으로 수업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과목별 수업 소개하겠습니다. 일단은 초등 국어, 국영수 사회, 그리고 이제 과학. 일단은 초등학교는 국어는 이제 지극히 학교 위주로 된 프로그램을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학교 교과의 지문이 동일하게 이제 그 학생의 머릿속에 잘 또 정리가 되어지고 거기에 본문의 지문에 있는 이제 거기 단어 어휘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학교 교과 중심으로 먼저 나간 다음에 그것이 끝나면서 이제 논술 교재로 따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학교 교과는 국어하고 사회하고 사회를 같이 이제 동시에 진행하다가 국어와 사회가 끝날 무렵에 과학이랑 논술이랑 같이 진행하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해서 초등학교는 이제 6년 동안에 그렇게 국사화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영어하고 수학은 일단 영어, 초등 영어는 정말 내용이 일단은 파닉스로 통해서 파닉스가 초등학교 3학년부터는 학교에서 파닉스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제 학교 교과서를 보면은 그냥 hello 뭐 수민 뭐 이런 식의 인사를 이렇게 하는 걸로 시작이 되죠. 그 얘기는 초등학교 1, 2학년은 반드시 파닉스를 해야 된다. 한글처럼 가나다라처럼 그 발음과 이런 것들을 읽을 수 있게끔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파닉스입니다. 그거를 초등학교 1, 2학년 때 분명히 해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영어는 일단 1차적으로 초등학교 1, 2, 3학년들은 파닉스를 우선시해야 된다. 과정은 이제 5개월에서 6개월, 또 빠르면 3개월에도 끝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학교가 이제 4학년이다. 근데 파닉스가 안 됐다. 그러면은 학교 교과하고 병행하면서 그럴수록에 조금 더 학교 교과의 문장을 중심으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이제 그거를 충분히 학교에서 이제 그 파닉스에 있는 내용은 이제 학교 교과의 지문과 연동을 하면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학교 교과서가 되게 쉽게끔 느껴지게끔 그렇게 해서 시급하게 한 3개월 내로 파닉스를 마무리 짓는 걸로 목표로 삼고, 만약에 안 끝났다면 이제 3학년, 4학년들은 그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 예, 그렇게 해서 보여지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영어는 이제 초등 영문법과 또 리딩이 있습니다. 학교는 엄연히 리딩 책이라기보다는 회화 중심이기 때문에 문장이 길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초등학교 6학년까지가 3000 단어 갔을 때 단어를 외우면서 암기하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그 살을 입혀가는 리딩의 문장을 읽어가면서 이제 저희 학원에서는 뭐 기적의 리딩도 있겠고 또 리딩이 된다는 책도 있겠고 그렇게 해서 좀 변화를 줘가면 새로운 교재를 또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조금 더 계속 그 시리즈별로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딩과 그 다음에 초등 영문법 또 문법이 된다는 책도 있고요. 그것도 같이 이제 병행해서 초등학교 영어는 주 5회이기 때문에 월수금은 리딩, 그리고 화목은 문법, 그거는 학생의 진도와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진행할 수 있고, 매주 금요일은 학교의 지문을 외워와라, 또 학교의 구두로서 테스트가 있다, 또 빈칸 지우기 뭐 이런 어떤 단원 평가가 있다. 그러면은 금요일은 이제 학교 거를 위주로 해서 먼저 지문을 다 외울 수 있도록 금요일은 학교 거 위주로 진행하는 걸로 합니다. 또 혹시 그것이 너무나 쉽고 충분히 할 수 있는 학생이라면 굳이 학교 거는 또 하진 않지만 필요한 학생이라는 경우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문법과 리딩 그리고 이제 단어 어휘력을 이제 총 6학년까지 3000단어까지 하는 매일 30개 정도에서 20개에서 30개 정도 이제 암기를 해서 오던 여기 또 학원에 와서 하던 그런 것들을 조절해서 이제 초등학교 6학년까지 이제 진행이 되게 되는 겁니다. 다음 수학은, 초등학교 수학은 일단 저학년들은 덧셈과 뺄셈이죠. 1, 2학년이 이제 두 자리, 세 자리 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충분하게 국어가 병행되면서 한글이 잘 되어진다고 한다면 서술형적인 요소, 그 문장을 잘 뽑아내는 훈련을 필요합니다. 서술형이 이제 서너 줄이 있는데 그 내용을 이제 좀 그 살을 먹고 뼈를 버리는 그 핵심적인 어구를 이제 뽑아내는 훈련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연산 같은 부분, 덧셈 뺄셈 연산 같은 부분을 계속 풀 수 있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3학년 때부터 이제 곱셈이 나오게 되고 이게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나눗셈 그런 식으로 해서 구구단이 또 나와야 돼서 충분하게 할 수 있게끔 연습과 그것들을 제일 하는데, 수학은 월수는 이제 개념 위주로 수업을 하고 선생님이 충분히 개념 설명을 통해서 이해를 시킨 다음에 어디까지 푸세요 했을 때 그것을 풀어옵니다. 옆에서 풀어서 다시 답안을 체크해서 오답이 생겨서 틀린 게 있으면 바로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그걸 스스로 다시 한번 오답을 자기 거와 하는 쪽으로 해서 이제 한번 풀어보게 됩니다. 바로 알려주면 생각은 거기까지 멈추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스로가 이제 그것을 뚫고 갈 수 있게끔에 연습을 시키고, 그것을 틀린 것들을 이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별 3개까지 이제 저희는 이제 틀린 거를 별표를 치는데 그거를 이제 스스로가 답을 얻을 때까지 해보고, 거기서 정 어려운 거에서 있을 때는 그때 선생님 구두적인 설명을 해주고 그 틀린 부분을 다시 본인이 거와 해서 설명을 역으로 한번 선생님한테 가르쳐보는, 자기 거와 해서 설명을 해보는 그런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거는 개별 코칭 수업 소개했을 때 잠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마무리되고요. 자, 이제 중등 국영수 또 이제 사회역사 또 한번 말씀드리고 보겠습니다. 일단은 중학교 국어 사회역사는 학교별로 이루어지게 되죠. 이제 국어 또한 저희는 이제 송파구 여기 이제 보인중, 세륜중, 오금중, 오두중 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하고 이제 여기 이 지역에 이제 배정된 학교가 있죠. 그 학교가 이번에 또 개정된 그 교과별로 해서 이제 새로운 출판사로 들어가는 그런 또 교과서를 통해서 그걸 정해서 이제 그 국어와 사회 역사를 이제 하게 됩니다. 물론 평가 문제집을 일단 하고 중간고사 대비해서 이제 그것을 일단은 먼저 풀고 그것이 학교에 가셨을 때 어려움이 없도록 학교 본 수업이 잘 이해가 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고요. 먼저 우선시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끝났을 때는 바로 자이스토리 중등 비문학으로 들어가서 그 시리즈물로 그거를 또 어휘력이 또 어휘력 편과 비문학 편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병행하면서 가게 됩니다. 문학적인 부분은 지극히 학교 교과서 위주로 해서 이제 그 수업이 잘 학교와 연결했을 때 잘 이해가 되게끔에 이제 그것을 그 평가 문제집을 통해서 이제 풀게 되고요. 예, 충분하게 학교 시험과 또 해당 학교 시험의 기출을 통해서 그걸 미리 작년 시험, 재작년 시험, 그리고 또 앞으로 올해 나올 수 있는 AI 예측 시험을 기출을 뽑아서 학교별로 보인중은 보인중, 세륜은 세륜, 오금 오금, 오주 이렇게 해서 이제 나눠서 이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도 마찬가지죠. 영어도 학교별로 이제 교과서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 얘기는 그 본문 지문이 다릅니다. 그 얘기는 또 충분하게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지문의 통암기 문장 하는 거를 해야 되고요. 하는 이유는 통암기가 되어져야 이제 문장 쓰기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빈칸 채우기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안에 있는 문법과 거기 있는 어휘와 또 여러 가지 또 그 표현력과 문장을 구르는 구조를 이제 암기하게 되면은 상당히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리딩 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중학교는 풀어가고요. 또 요즘 또한 외부 지문이라고 해서 또 학교에서 이제 시험 범위를 정해줘서 이제 교과서를 하고, 그리고 한 50%는 또 선생님이 따로 프린트물을 줘서 이제 할 경우도 있을 경우는 그 별도의 또 외부 지문을 저희 또한 학원에서 같이 프린트를 해서 선생님과 1대1로 같이 그것을 이제 학교 교과서 하듯이 그걸 분석해 줘야 됩니다. 그걸 안 하면 좀 상당히 좀 그것이 학생 스스로가 하기에는 상당히 버거운 문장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주의 깊게 외부 지문을 빠뜨리지 않도록 잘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수학은 중학교 1학년이 결국에는 꽃은 1차 방정식이죠. 그 앞전에 소인수분해 최대 공약수, 정수와 유리수 해서 그 부분이 아마 3, 4, 5까지는 그 부분을 가는데 충분히 진도는 거의 다 끝마친 상태이지만 학교는 이제 유형별로 이제 조금 더 이제 응용적인 부분이 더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온 그 개념 설명의 위주의 내용들이 충분히 학교 기출 문제는 거기에서 이제 완전히 그 실현이 될 수 있도록 실제적으로 그 시험 속에서 그 자기 실력이 그 했던 개념이 이해가 그 유형으로 완전 연결이 되어져서 답을 낼 수 있게끔의 연습이 필요한 거죠. 학생 스스로가 개념이 이해가 부족해서 이제 그 유형을 문제를 못 푸는 것이냐, 충분히 이제 유형 문제를 계속 연습하고 다양한 것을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그 유형에 대한 어떤 이해도가 충분치 않아서 학교 시험을 못하는 것이냐는 거는 그건 계속 반복적이면서도 좀 더 다양한 시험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주 1회 정도는 제가 개념했던 것들, 배웠던 것들을 모의 테스트, 난이도가 있는 시험을 계속 봐줌으로 해서 유형 그 자체는 그 시험의 스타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문제의 스타일을 그걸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연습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수학이 상당히 관건이죠. 이건 학생의 개인별로 다르고 지금 중학교 1학년이지만 2학기 끝나고 이 중2 것들 준비한 학생들도 있고 충분히 또 이제 그 어린 학생이지만 충분하게 또 그 각 개별적인 진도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해도나 이런 것들은 자기 개별을 맞춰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또 그렇게 해서 이제 중학교는 준비를 해야 될 것이고요. 4월 중순, 7월 초 해서 이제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하고 역사 부분은 국어하고 같이 병행돼서 사회적인 부분의 어떤 어휘력과 또 역사적인 부분에 대한 해석 이런 부분들은 또 지극히 학교 평가 문제 중심으로 해서 그 내용과 그 범위들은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목요일 날 이제 여기서 풀고 또 주말에 갔을 때 다시 또 이제 복습하는 학교에 갔었을 때 다시 그 내용들이 들리고 충분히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실제적인 어떤 시험으로 이어질 수 있게끔의 그 해당 학교에 맞는 이제 그 교과서 메인 교재를 할 수 있겠죠. 그거 위주로 평가 문제 좀 그렇습니다. 그걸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비문학적인 결국 궁극적인 거는 수능 쪽으로 가는 것이 맞기 때문에 수능 국어, 수능 사회, 수능 역사 해가지고서 그쪽으로 이제 고등 쪽으로 연결해서 이제 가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고등은 마찬가지입니다. 내신이 아무리 급하고 내신이 이제 3월 모의고사가 이제 3월, 6월, 9월, 10월에 있죠. 그러면 이제 3월 27일 보는 모의고사가 또 있고 4월 중순에 중간고사가 있고 그리고 7월 초에 중간고사가 있고 중간고사 4번의 중간고사와 그리고 2번의 수행평가 그리고 3월, 6월, 9월 4번의 이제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총 10번의 시험이 있는데 이 부분을 너무 내신 위주로 집중하다 보면 또 모의고사가 또 힘들 것이고 모의고사를 집중하다 보면 내의고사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 못한 상황이 아니라 궁극적인 것은 더 조금 더 고등어휘에 맞는 영어, 국어, 수학 같은 부분은 그쪽으로 해서 계속 방향성을 잡고서 열심히 해야 된다. 적어도 고1은 고2 올해까지는 고2의 과정까지 끝낸다는 마음으로 계속 기출과 지금 적어도 고1이면은 3월, 6월까지 적어도 9월까지는 기출을 다 풀었어야 됩니다. 그 부분을 계속 열심히 그 어떤 타겟팅을 그쪽으로 집중해서 거기에 어휘력이라든지 수학적인 난이도도 거기에 맞춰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4월 중순에 중간고사를 할지라도 거기에 시험 범위와 그런 부분은 아무래도 학교에 있는 학교의 시험도 반영률도 수능에서 이제 EBS에서 끌어 쓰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약간 이제 학교의 교과서 자체는 모의고사보다는 수준이 약간 좀 쉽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잡아가는 쪽으로, 낙수 효과로 잡아가는 쪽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방향을 잡고 이제 열심히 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별 코칭 수업입니다. 좀 세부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선생님이 이제 개념 설명을 일단 학생이 개별적으로 어떻게 개별할 것이냐, 개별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학생이 그 처음 보는 개념적인 설명을 선생님이 5분에서 10분 정도의 설명을 해줍니다. 근데 그것은 그야말로 포괄적인 설명이기 때문에 그 하나의 문제를 뽑았었을 때 그것이 충분히 자기 거화되는 거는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포괄적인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얘기를 듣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준한 문제를 풉니다. 거기서 이제 오답이 나왔어요. 그 오답을 바로 가르쳐 줄 것이냐, 아니면은 그것을 조금 더 학생 스스로가 끌어갈 것이냐는 거는 선생님과 학생의 그 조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렇다고 한다면 뭘 정답을 맞히건 오답을 하건 간에 일단 1차적으로 학생이 왜 이걸 택했는지를 학생 스스로가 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키워보려고 합니다. 바로 선생님이 개입이 되면 학생은 그것을 뽑아낼 수 있는 그 훈련이 아웃풋으로 나올 수 있는 그 부분이 좀 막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본인의 생각이 없으면 자기가 암기를 해서 이걸 이해한 건지 그냥 이거를 이해가 돼서 논리적인 구조, 수학적인 구조로서 이해된 건지를 본인이 구분을 못합니다. 심지어 아무리 논리적으로 개념을 이해한다 하더라도 그 개념이 한 달 이상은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충분하게 시간이 이제 반복적으로 문제를 풀면서 개념 자체에서 문제를 풀어서 이제 난 알았다, 이해됐다, 이것이 아니라 바로 유형 부분하고 연결이 되어져서 학교 시험에 준하는 그 문제에서 그 개념을 들춰내야겠죠. 그 변형되어지고 유형적인 부분을 말 그대로 유형, 그 스타일대로 나오는 문제의 그 타입을 하나하나씩 이제 그거를 내 자기 거와 하는 그 훈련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것이 어려운 거죠. 개념과 이제 조금 더 틀어서 이제 나왔던 그 문제들이 난이도가 높아질 때 학생이 그 문제를 대하는 자세가 상당히 어렵거나 당황스럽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조절하면서 학생이 스스로 그 부분을 이제 설명하면서 또 설명과 설명이 부딪히는, 선생님과 선생님이 부딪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학생이 선생님을 이걸 왜 택했는지를 설명을 해서 그걸 푸는 것들을 이제 몰랐던 부분이 다 튀어나오겠죠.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역전 현상이 나올 수 있는 어느 부분에서 가르치는 이와 배우는 이가 가르칠 정도의 어떤 그것을 끌어올릴 수 있는, 네, 그런 부분이 필요한 어떤 역전 현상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답 체크라는 것의 확인은 학생이 일단 1차적으로 확인을 하고 거기서 이제 막혔던 부분이 도저히 안 되고 했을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다시 암기할 것인지 이해를 돕는 선생님의 설명이 이제 옆에서 보완적으로 나가야 된다. 선생님 설명이 주체가 되면은 거기서 학생은 이해된다고 하지만 그것이 이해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문제를 풀어서 이제 본인 스스로가 확신이 될 때까지를 증명을 해야 되는데 꼭 틀린 문제만 계속 틀린다. 그러면 꼭 이 문제가 있는 거죠. 그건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아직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확인하고 선생님의 설명과 학생의 설명이 이제 교차가 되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 모의고사 단원평가 초등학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 1회, 그러니까 한 달이면 4회 정도가 되어 있고 모든 학생이 풀게 됩니다. 이유는 개념에 의한 문제는 이제 A형 그래서 좀 쉽게 나가고, 그 다음에 B형은 학교의 난이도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가는 거는 이제 경시형 문제. 그러니까 세 타입이 있는데요. 한 달에 이것을 A형은 수학에 힘든 학생들은 개념 위주로 일단 A형을 풀고, 수학에 자신 있는 학생들은 일단 B 타입을 본 다음에 C 타입으로 넘어가서 이제 그것을 완전 굳히기 작전으로 갑니다. C 타입에서 70, 80점 나오면 학교 점수는 100이 나오는 것 같아요. 고사 단원 평가는 월 4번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중고등은 이제 그 수능 모의고사로 이제 결국에 궁극적인 목표는 글로 가야겠죠. 학교 것도 있겠지만 두 타입이 있습니다. 모의, 학교 거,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있을 것이고, 그것 또한 기출이 있고 예상 문제, AI 예상 문제 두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는 이제 수능 모의고사는 3, 6, 9, 10월, 이거는 이제 작년 거, 재작년 거 그렇게 해서 이제 학년별로 있는 거고, 예, 그렇게 해서 수업이 진행되는데, 이제 그 개별 코칭에 대한 그 포인트 자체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생이 거의 이제 5대5의 비율을 각오하고 자기가 이제 그 아는 부분과 모르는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이해도에 따라서 좀 설명을 역으로 한번 설명을 할 필요가 있다. 그것을 충분하게 선생님한테 어필을 하고 맞았다고 한다면은 왜 맞았는지를 분명히 해야 된다. 보통 오답만 체크한다고 그것이 될 것이냐. 이제 정답과 오답과의 그 내용들을 한번 좀 잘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좀 그 부분들을 이제 충분하게 자기만의 답안지를 한번 좀 만들어 본다고 보여지는 거죠. 일단 구두적인 해석으로 아무래도 쓰기 전에 말하는 게 좀 더 내용이 좀 더 많아지겠지만 그 말을 통해서 하게 되면은 그 서술적인 내용이나 이런 수리적인 논술을 했을 때 상당히 도움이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원에는 이제 월별 이렇게 라임 성적표라고 해서 이제 각 부모님별로 해가지고 초등은 초등대로, 중등은 중등대로, 또 고등은 고등대로 해서 각 선생님들이 이제 말일날 이제 그 양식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학생이 이제 그 수업의 어떤 태도적인 면과 이런 부분도 있고 각 진도별로 또 그 각 그 월별 단어평가 받던 그 내용들, 또 그 테스트 했던 점수들, 그런 부분들이 들어가게 되죠. 그것들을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게 캡처를 해서 이제 각 부모님의 카톡으로 해서 이제 보내드리고요. 초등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것과 함께 그 내용이나 여러 가지도 중요하겠지만 동영상적인 부분도 좀 찍어서 좀 학교에 여기 학원에 왔을 때 적응하는 생활, 또 어떤 그 집중도, 또 여러 가지 또 여기서 글쎄요, 뭐 저희는 이제 여기 이제 기타 주의사항 봤었을 때 그 공부도 체력이다. 예, 그래서 시간표를 잘 짜라. 그러니까 이제 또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일수록에 좀 이제 운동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운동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체력을 키워서 이제 운동 다 끝난 다음에 온 학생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좀 문제는 조금 뭐냐면 이제 저학년에 3, 4시간 넘어가면 좀 많이 힘들어서 이제 좀 집중도가 좀 떨어진 부분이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자기가 어느 쪽이 상당히 유리한 쪽인지를 이제 잘 필요가 있다. 왜? 공부도 체력이기 때문에 공부 또한 운동처럼 이제 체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인지하시고 학생 스스로가 플래너, 시간표를 잘 짜라. 초등이든 중등이든 고등이든 자기에게 맞는 거가 필요하겠죠. 나는 한번 확 해서 한번 저 학교 끝난 다음에 밥 먹고 운동을 쫙 했을 때 땀을 좀 빼서 샤워 쫙 하고 와서 했을 때 집중이 잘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고, 또 근데 그런 부분보다는 이제 밥만 먹고 어느 정도 좀 이제 에너지를 갖고 와서 해야지, 이제 안 그러면 이제 너무 체력이 너무 고갈이 돼서 힘들다. 그러면은 그걸 지혜롭게 잘 자기가 있는 그 힘과 에너지를 잘 보충을 해서 이제 보존을 하든지 보충을 하든지 해서 잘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는 체력인데 체력 전에 뭐가 또 중요하냐, 이제 공부 마음이라고 해서 일단은 마음적으로 학원에 오는 것이 힘들지가 않고 여기서는 자유함이 있고 내 마음에 어떤 좀 주도적인 어떤 학습을 했었을 때 좀 존중을 받고 원장쌤과 또 수학쌤, 영어쌤, 선생님들 통해서 내가 학교에 갔을 때 충분하게 좀 표현이나 이런 못 해봤던 것들을 여기서 충분히 토로하고 얘기하면서도 충분하게 자기 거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마음이 좀 편하고 좀 즐거워야 되겠죠. 그런 부분이 좀 우선시 돼야 되지 않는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초등학교 1, 2학년 과정에 파닉스가 필요하다는 말을 했던 건 뭐냐면 생각보다 많이 모르시는 부분도 있으신 것 같아요. 3학년부터 이제 파닉스가 학교에서 다 이제 A, B, C, D 되는 줄 알고. 그러니까 의식적으로는 이제 시작하는 느낌은 3학년부터인데 이제 이게 원래 과정이 1, 2학년 때 영어 시작이 있었는데 파닉스가 이제 없어지면서 3학년은 바로 문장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1, 2학년 때 한글처럼 영어 또한 가나다라 한글처럼 이제 ABCD에서 발음기호까지 해서 초등학교 1, 2학년이 똑같이 병행되어져 있어야 한다고 이제 믿는 마음으로 3학년은 교재는 바로 문장이 들어간다. 파닉스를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거를 꼭 인지하시고, 3학년에 가서 애는 책을 못 읽는데 파닉스는 뭐 지금 한다고 그냥 어머니 부모님들은 그냥 믿고 계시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공백과 아이는 그거를 이제 말은 못하고 답답하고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안 된다. 그게 나중에 이제 5학년, 6학년 때 그때 들통이 나는 순간 그때는 정말 진짜 3,000 단어나 이런 부분들이 아이가 상당히 큰 상처로 올 수도 있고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왜 나이는 먹었는데 아이도 까막눈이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예, 그러면 절대 안 된다. 그러니까 1, 2, 3학년에는 반드시 적어도 이제 파닉스는 꼭 끝내서 결국 모르는 단어, 모르는 문장을 읽을 수 있어야 된다. 뭐처럼? 예, 국어처럼, 뭐처럼? 한글처럼 영어도 똑같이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예, 그것을 꼭 인지하시고 시간표와 이런 부분들을 잘 짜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간에는 전반적인 이제 초중고 이제 3월 됐기 때문에 뭐 상담도 있고 오늘도 저녁도 이제 상담이 제가 있습니다만 또 이제 그 새로운 신입생들을 위해서 학원이 이렇게 해서 시간표로 돌아가니까 잘 유념하신 차원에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